어떤 수를 넣어두니까 큰 거 넣는 게 좋겠지.
네.
그럼 삼이니까 이게 사 넣어도 되지. 어차피 뒤에 건 필요 없단 말이야.
네.
사, 오, 육, 칠, 팔, 구. 여섯 개? 그럼 십오 번 뭐. 천백십일. 네 자릿수는 모두 몇 개를 만들 수 있는지. 여섯 개 중에서 네 개를 뽑아야겠지.
네.
그럼 육, 이, 사가 되는 건데 그걸 안 배웠으니까 지금 두 개를 뽑는, 반대로 뽑으면 되지. 안 쓰는 걸 두 개를 빼버린단 말이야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지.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<coughs> 열세, 열네, 열다섯 개. 뽑는 것만 열다섯 개지.
네.
그럼 예를 들어서 일, 이 뽑았으면 삼, 사, 오, 육이 되면 육, 오, 사, 삼 딱 한 가지밖에 없지. 그러니까 열다섯 개가 답인 거야.